전원이 어디 있는 거야? 먼저 다이얼을 ligado, ligado 쪽으로 돌려서 전원을 켭니다.
돌렸어.
세탁이 시작이 안 되는데요? 이 밑에가 켜기고 위에가 끄기야. 근데 그걸 어떻게 방향으로?
코드를 꽂아야 되지.
어? 근데 분명 여기 밑에 봤는데 <laughs> 검정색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게 이건 줄 알았지.
내가 도와줄게. 들어왔다 이제, 그치?
저번에 역시 여보스 아닌데 처음 만나봤어요.
들어왔지?
어.
됐다.
<laughs> 아, 진짜 웃기네. 너 분명히 봤거든?
Let's go. 일로 갈래요.
그래요? 잘 가요.
여기 너무 좋아!
어떠시죠?
힘든데요? 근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없던 힘도 막 살아났어.
저쪽 끝이 황천이다.
그렇네.
이렇게 사랑해.
랜덕이는 항상 저랑 다니면 답답해가지고 저희가 아무래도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좀 위험한 것 같을 때는 같이 다녀야 되지만 이렇게 안전이 보장되어 있는 곳에서는 조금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저 열심히 뛰어볼게요. 아, 나 달려나가네, 달려나가. 지나가다 만났습니다. 너무 개운하지? 근데 하나 남았어. 저기에 철봉 있더라고.
아,
매달리고 복근 한번 하자. 그리고 여보한테 보여줄 것도 있어. 저거 보여? 이렇게 치는 거?
피클볼 같은 거?
어, 저게 파델인 것 같아. 요즘 남미에서 유행하는 운동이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테니스 같으면서 피클볼 같으면서 채로 치는 건데.
아, Sí, sí. Korea, Korea. Are you Brazilian? Ah, sí, sí.
아하.
I live here. Oh.
Yeah, we need we need to improve something.
아.
But, but it's good.
야.
I don't change.
Oh.
아하하하.
오!
오, 계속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아.
처음과 끝이 너무 확 내려가.
어. 조심해야 돼. 일 층 도착할 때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 여기 잡아야 돼. 건물이 오래됐어 이거, 그지?
음.
오! 봐봐, 이렇다니까. 진짜 오바가 아니고 진짜로. 지-, 진짜로. 진짜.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리우데자네이루입니다. 저희는 상파울로에서 어제 리우로 넘어왔거든요. 리우 너무 좋아. 내 스타일이야. 진짜로. <laughs> 나는 도시 좋다 해도 아무래도 도시보다는 뭔가 이런 해안가와 자연이 있는 그런 데를 선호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아요. 오늘 아침에 러닝하는데 나 진짜 미치는 줄 알았잖아. 러닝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그거 알죠? 그렇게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운동을 하려던 생각이 없던 나도 갑자기 막 운동 욕구가 뿜뿜 뿜뿜 피어나거든? 혹시, <laughs> 혹시 운동 하기 싫으신 분들 리우 오세요. <laughs> 그러면 운동 열심히 할 수 있어. 지금은 리우 관광을 하려고 슬슬 나가고 있습니다. 유명한 포인트들이 몇 개 있어요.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그 예수상도 있고 뭐 계단부터 해서 여러 개 있어가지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카메라를 들고 다니기 좀 위험한 것 같아. 사람들이 막 쳐다보고 그런다, 그치?
저는 오늘의 사주 경계를 맡았습니다.
<laughs> 오케이. 첫 번째 목적지로는 셀라논 계단을 갈 건데 우버가 금액이 너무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지금이 주말이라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저희는 지하철을 타고 한번 가보려고 도전을 합니다. 지하철이 어렵다고 하던가요?
아니요, 뭐 여기는 관광지니까 어렵진 않은데 가격이 대체적으로 높아요.
음,
한국이랑 비교를 했을 때.
대중교통 가격이
어, 칠 점 구 헤알이었거든.
한 명당?
어, 그럼 팔이니까 이천사백 원? 그만큼 안전하다는 얘기겠죠?
그럼 지하철 타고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대중교통 타는 거 되게 신기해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laughs> 근데 또 저희는 대중교통 타는 거 좋아해. 금액도 금액이지만 대중교통 타면서 사람들 관찰하고 동네 구경하고 이런 거 되게 재밌거든요. 오늘은 리우의 지하철을 보여드릴게요. 지하철역이 가까워서 좋네.
어.
저희는 지금 코파카바나라는 지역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여기가 여행자들이 많고 안전한 지역 두 개 중에 하나예요. 하나는 코파카바나, 하나는 이파네마.
유명한 해안이죠.
아, 숙소에서 해안까지 한 삼 분, 숙소에서 지하철역까지 한 삼 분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위치에 지내고 있어요, 지금.
어, 일회권은 저기 개찰구에서 사는 걸로 알고 있어, 나는.
아, 아, 카드를 발급받고
지로 카드. 싱글 카드 있네.
그렇네. 칠 점 구 받네.
어, 한 번, 두 장.
두 장.
크레딧, 오.
애플페이가 안 되는 건가?
아, 여기는 이거 있네.
그래. 이거 뭐야? This machine no change option.
옵션. 오케이.
오케이. 두 개.
두 장.
됐다. Yes. 간단하네. 애플페이 돼요, 여러분. 아, 재활용 카드. 우리나라처럼 카드에 보증금 받고 팔 이런 건가 보다.
응.
여기는 보증금은 없는 것 같고.
어.
그냥 넣으면 안 뱉어도 우리가 나오는 거.
아.
짜잔. 아, 이 여행 짬바를 무시 못하다니.
<laughs>
난 삼 년 차잖아. 어떻게 되든 조금 시간이 걸려도 하긴 하네.
여기 넣는 거래. 여기 넣는 거래.
아, 이건 몰랐다.
어.
나 이건 처음이었다.
<laughs> 뭐, 다 할 순 없으니까.
사람이 그래서 거만해지면 안 돼.
<laughs> 생각보다 잘 돼 있네.
음, 그리고 상주에 계시니까 괜찮아. 물어보면 되잖아. 말은 안 통해도.
저는 좀 반신반의 하거든요.
<laughs>
위험할까봐. 첫인상은, 음,
너무 괜찮아. 여기 유럽이야. 와, 너무 예쁘다.
예쁘다.
극장이야, 극장. 너무 예쁘다. 그치?
그렇네. 와.
와.
확실히 금이, 금이 좋아, 금이.
어. 그래, 금이 좋아. 괜히 금모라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까지 본 극장 중에 일 등이 우리 크로아티아에서 뒷골목에 스플리트였나? 이렇게 다니다가 극장 봤던 거 기억나?
음,
그거, 그거 다음이 지금이야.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된다? 셀라논 계단이 육십 개국에서 보낸 타일 이천 개로 만들어진 계단이야.
음,
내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다.
어,
그래서 한국 타일은 어디에 있냐고? 그랬더니 모른대.
<laughs>
너가 찾아야 된대. 그러니까 없나 봐. 없거나 혹은 아직 찾은 사람이 없거나.
한,
원래 그냥 평범한 계단이었대.
음,
근데 천구백구십 년부터 칠레 출신 예술가가 타일을 직접 붙이기 시작했대. 이 사람의 이름이 셀라논이네. 호르헤 셀라논.
아,
타일을 붙인 거야. 처음에는 자기 집 앞 계단 몇 개를 장식하려고 시작했는데 동네 사람들이 막 비웃었대.
어,
근데 그게 멈추지 않고 계속 이어간 결과 그 계단이 명소가 된 거야. 전 세계 여행자들이 타일을 기증하면서
어. 여행자들이 타일을 갖고 다녀?
아니면 이 이야기가 퍼지면서 거기를 가기 위해 타일을 가져왔겠지.
이걸, 어, 그렇지. 아, 지혜로워. 생각하는 게 아주 남달라. 그 얘기를 들으니까 가서 보고 싶다.
어.
여기는 특히나 소지품을 조심해야 된다고 했어요.
네.
어, 이거는 지금 계단이고 뭐고 볼 수가 없네. 이 방법을 쓰는 건 어떨까? 그냥 빠르고 간단하게 한국 타일을 찾고 이 계단은 보러 평일에 아침에 오픈런으로 오자.
그래.
지금 이건 계단 구경하는 게 아니라 사람 구경하는 거예요. 오케이, 일단 찾아볼게요. 오른쪽으로.
아.
아, 여기서 담배도 피시고 되게 자유분방하시다. 예쁘다, 타일들.
음.
오, 오른쪽에. 와, 근데 여기까지 붙여놓은 거야.
찾기가 정말 힘들겠다.
어, 이거 부엔카미노. 안 갔지만. <laughs> 우린 안 갔지만.
Oui, si vous voulez monter. 찾을 수 있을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어, 금방 찾았네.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헐, 미쳤다. 그러면 찾았어요. 바로 찾았어, 바로 찾았어. 오른쪽으로 오면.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칸에 그냥 앉아서 딱 사진 찍잖아요. 너무 예쁘게 나온다. 성공.
사람 진짜 많다.
여기 가운데 계단에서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 카메라 놔줘볼래? 지금 여기 난리 났거든요. 여기 아마 여기가 포토존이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은 절대 찍을 수가 없다.
찍고 싶은 마음도 안 생겨요.
나도. 와, 이렇게 사람 많은 와중에 가운데서 찍으시는 분.
저희는 줄 서서 찍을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네, 사람들 좀 보여주세요. 아니, 타일이 너무 재밌었던 게 뭐냐면 그냥 타일이다 하면은 크게 의미 없었을 거예요. 마치 어디에 있는 벽화 마을들처럼.
음.
근데 한국 타일이 있다, 어디 타일이 있다, 전 세계 타일이 있다니까 그걸 찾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각 나라 사람들이 와서 자기네 나라 타일 찾을 거 아니야. 그 앞에서 사진 찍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음. 이거는 큰 감흥은 느껴지지 않는다. 타일이 너무 자극적이었나?
어.
전차가 지나가는 다리여서 유명한가 봐.
아, 그런가 보다. 전차가 지나가니까 또 바라봐지는 느낌이 다르네.
어? 열려 있었네.
Olá, bom 이야.
아, bom dia.
Good morning입니다. 저희는 이른 아침 집에서 나왔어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팔 분. 어디 가냐면 예수상 보러 갑니다. 리우에 오면 무조건 봐야 되는 거잖아요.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제가 리우에 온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예수상 보러 온 거기도 한데 사람이 엄청 엄청 많대. 저희 며칠 전에 계단 갔다 왔잖아요. 그거는 거의 잽도 안 될 정도로 사람이 많다고 해가지고 오픈런 갑니다. 예수상 가려면 어느 지점에 내려서 열차, 케이블카 뭐 그런 걸 타고 가야 되거든요. 그게 여덟 시에 오픈한대요. 그래서 여덟 시에 타려고 맞춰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세계 칠 대 불가사의 두 번째 리우 예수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마추픽추입니다. 여기 띄울게요.
Obrigado.
어, 사람이 좀 있습니다. 일곱 시 이십 분이거든요. 오픈 사십 분 전인데 사람이 있네. 여러분, 그리고 여기 위치는 그 그리스도 이거를 치면 안 되고 역 이름이 있어요. 코스메 벨호. 벨오. 여기를 쳐야 합니다.
Bom dia.
Yeah. Ah, no, no, we don't have ticket.
No, no, we need to buy it.
Okay, by card or cash?
어, crédito.
Car.
Card.
Go on the machine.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빨리.
어.
오, yeah.
두 개. 네.
비싸다, 그치? 이백오십육. 한 명당 삼만 원이 넘어요.
네.
정말이네요.
어?
어, 왜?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있는 거잖아, 표가.
그렇네. 어, 사면 되잖아.
어, 그렇네. 사자.
지금 사면 되지.
어, 크레딧. 여덟 시부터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여러분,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있습니다. 됐다.
어, 됐어.
우리가 원래 인터넷에서 하려고 했었는데 인터넷에 씨피에프 번호 있어야 돼가지고 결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빠 했습니다.
올라.
어때?
그래. 그냥 앞에 누가 있어도 이게 낫지.
오케이. 입구에서 줄 잘 세워놓고 마지막에 엉망진창으로 밀어넣었거든요. 네, 운 좋게 빨리 탔어요. 역시 타이밍. 열차가 나름 파노라마야. 오, 멋지죠잉? 우리는 아무도 안 앉았지. 완전 lucky.
오, 바람 많이 분다.
기대된다.
어떤 게 기대되시죠?
얼만큼 클지 아직 안 봤지만 이게 왜 불가사의일지 좀 의문이 있거든요.
어.
왜냐면 이게 불가사의가 된 이유가 여기에 어떻게 이렇게 큰 예수상을 설치했는가가 불가사의래요. 근데 예수상이 만들어지기 이전에 이미 기차가 있었대. 기차에다가 다 싣고 올 수 있는 거 아닌가? <laughs> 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마추픽추를 보고 온 입장으로서 조금은 그러네요. <laughs> 바람 뭐야?
와, 바람 뭐야.
Maria me cativou, fez mais forte a minha fé.
헐, 무슨 행사하나 봐.
Ave Maria,
여기서 찬송가 부르니까 신기하다.
올라오는 동안까지 크, 크긴 큰데 막 그렇게 압도적이진 않다 이렇게 생각하고 왔거든. 왜냐면 우리 가오슝에서 그 불, 엄청 큰 불상도 봤었잖아. 근데 지금 여기 올라와서 저 노래랑 찬송가랑 어우러지니까 좀 마음이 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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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개판이에요. 사람들이 너무 여기저기서 사진을 막 찍고 있어서 저걸 감상할 시간이 없어. 야, 일곱 시 사십 분 열차를 타고 올라왔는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보고자 하는 의욕이 깎여.
음,
어때요, 이번엔?
정신없죠, 지금.
어, 바다가 정말 멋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보러 올 만한 것 같아.
음, 음, 음. 좀 아쉬워. 제한을 둘 순 없나?
제한을 둬서 이 정도인 것 같아.
모두 같은 마음이겠지만 온전히 저걸 좀 즐기고 싶은데 그게 안 돼서. 일단 이쪽 바다를 한번 보고. 바다 진짜 예쁘다. 아홉 시에만 와도 줄을 좀 서셔야 되는 것 같아요.
아까 두 배야, 아까 두 배.
내려오면서 봤는데 그 정도야. 마음을 비우시고.
<laughs> 지금 인터넷이 안 돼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인터넷이 안 되는 곳이 좀 많고 인터넷이 돼도 엄청 느린 데가 많아요. 좀 이동하면 잡힐 것 같아서 이동하고 있어요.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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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와!
올라.
몰라. 이건 번호가 없어.
왜?
몰라. 그 컴포트는 번호가 있고 좀 저렴한 X로 하면 번호가 없나 봐. 신기하지?
음...
며칠 전에 열차 타려다가 열차 사람 많아서 또 못 탔잖아요. 원래 그거를 타면 산타테레사라고 해가지고 윗동네 가는 거거든요. 거기 갑니다. 거기 가면 카페도 많고 밥집도 많다고 해서 밥 먹고 한번 구경하고 내려오려고.
예.
Thank you, obrigada.
Obrigado.
어, 예쁘다 마을. 너무 멋지다 여기.
어.
와, 가게가 너무 신기하고 예쁘네.
특이해.
Obrigada.
어, 잘 시켰네, 나.
그러니까 난 진짜 계란밖에 없잖아. 뭔가 굉장히 브라질식 같으면서 포르투갈식 같으면서 뭔가 그런 느낌 있지 않아?
계란전 같아.
빵 그거 반쪽만 줄 수 있을까 혹시?
안 돼.
정말로?
어, 안 돼.
잘 먹고 잘 살아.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계란 맛입니다. 어, 맵다.
소스 매워?
매운데 맛있다. 음, 빵은 버터를 발라서 모짜렐라 치즈가 녹아있는 그런 빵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먹는 건가 봐요. 아침을 헤비하게 먹는 건 나밖에 없지. 저는 아침을 칠첩 반상 차려 먹는 거 좋아합니다.
한번 구경해봅시다.
Aí eu falei, ela pegou assim, ah, seu.
지금 저희는 여기고요. 쭉 걸어서 며칠 전에 갔던 계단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다들 이렇게 <laughs> 너무 조용히 가셔가지고 <laughs> 뭔가 인사하고 싶었는데 못했어. 오, 저녁이었으면 공연했겠네.
이야, 천구백십칠 년.
아, 우와. 예술, 음식, 집. 저 두 개 뭔지 모르겠다. 교육인가 보다.
View 좋다, 여기.
음. 우와. 너무 무서워.
진짜 생명이란.
너무 무서워. 여기 걸어서 올라오는 건 안 됐을 것 같아. 그치? 그 생각했거든. 지금 지도 보면서 아, 엊그저께 왔을 때 그냥 걸어 올라왔었으면 봤겠네 이 생각을 했는데 안 될 듯. 가방이 없는데요?
그죠?
네.
또 태어났죠?
헉! 미쳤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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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송영덕 지금 검거. 송영덕 검거. 아까 전에 문 열고 어머 여기 그대로 걸려 있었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제가 누구 구해, 구해주느라 그랬어요.
이거, 이거 진짜 주작 아니에요. 이거 진짜로. 진짜로. 여러분 지금 저희 전반전이 끝나고 집에 들어와서 씻고 늦잠 잤거든요. 세 시란 말이야. 자는 시간 동안 열쇠가 저기 꽂혀 있었다는 거잖아.
브라질은 믿을 만한 나라입니다.
사실 아까 좀 자주 봤어요. 제가 배가 아파가지고 <laughs> 막 뛰어왔거든 집에. 그래서 영대이가 열쇠를 문 열어주다가 껴놓고 그냥 들어왔나 보다. 그치? 아무튼 저희는 충전을 했고요. 점저 먹으러 갑니다. 점저. 고기랑 맥주 싹. 엄청 더워. 지금 맥주 안 먹으면 못 버틸 날씨야. 지금 삼십일 도예요. 삼십일 도. 이 날씨에는 맥주 무조건 먹어야 된다.
밖에 앉자 오늘은. Picanha. Picanha? Sí, sí, sí. 브라질 meat. Sí. <laughs>
예.
고생 많았어요.
네, 우리 아침에 또 그거 한 네 시간 나갔다 와서 더위 먹은 닭처럼 잠 잤어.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 맥주보다 그 바르하마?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여보는 그거 하나 시켜.
싫어, 같이 먹어야지. 오늘 굉장히 따로따로네. 짠. <laughs> 나를 위한 맥주. 이거 안식을 하고 이렇게 해줘서 좋아.
그거야?
맛있어. 저희 며칠 전에 집 옆에 밥집에서 테이크아웃을 했어요. 그리고 집에 가서 먹었는데 용기 값도 따로 받고 그 안에 서비스 차지 십 퍼센트가 또 들어가 있는 거야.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게 약간
그 다음부터 그러니까 테이크아웃 안 해.
어, 관광지 피 아닌가 하는. 지금 여기처럼 되게 굉장히 환대를 받고 그에 합당한 서비스를 받으면 충분히 낼 수 있지. 테이크아웃의 서비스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와우.
오, 이렇게까지 덜어주신 데는 없었는데.
어. 야, 이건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다.
와, 야, 배고팠어.
야, 잘 먹겠습니다. 배고팠어? 브라질도 소고기를 엄청 많이 생산하는 나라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아르헨티나만 알고 있었는데 피카냐를 많이 먹나 찾아봤더니 그렇더라고. 아르헨티나에서 소고기 못 먹었다고 아쉬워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음. 오바 아니고 진짜로. 잘 찾았지?
맛있지?
음.
로디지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꼬치에다가 고기를 끼워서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한 조각씩 잘라주는 그런 뷔페 무한 리필 형식의 가게들도 있어요. 난 내 거 먹고 싶어서.
우리가 상파울로에서 갔잖아.
음.
그러니까 리우에서 못 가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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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도 상파울로를 갔다가 리우를 가시는 분들은 상파울로에서 다 드세요.
상파울루에서.
어, 가격이 완전히 달라요.
맞아. 음. 그리고 리우에서 그런 슈하스코 식당들은 어차피 다 뒷골목에 있기 때문에 여기가 리우인지 상파울루인지 잘 몰라. 해변가에는 칵테일 한 잔 하고 맥주 한 잔 하러 그냥 그 정도로 해변을 느끼면 되지 않을까? 아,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지금 세트로 백육십?
오만 원.
음, 너무 괜찮은 거 아니야? 누누이 얘기하지만 저는 스테이크를 잘 못 굽습니다.
칼이 잘 안 되네요.
<laughs>
이거 양파랑 토마토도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지금 이 행복한 순간에 물어보면 뭐가 돼도 yes일 것 같긴 한데 리우 어때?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로 일상을 보내기에는 정말 좋은 곳.
어,
칠대 불가사 유명한 곳으로 관광 간다고 하면 좀 힘들 수 있는 곳.
그래. 맞아.
사람이 너무 많이 와. <clears throat> 그만큼 유명하다는 얘기인데 우리한테 좀 힘든 거야.
아침에 엄청 힘들었지. 오늘 아침 힘들었어. 며칠 전에 갔던 셀라논 계단이 힘들었어.
오늘
나도 오늘 아침에 진짜 말문이 턱하고 막혔어. 어떻게 해야 되지?
예수상 봤다 이런 느낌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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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감동을 받거나 그거에 대해서 내가 생각을 정리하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한 번에 밀어넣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문화라고 하면 내가 할 말이 없어.
음, 음. 맞아. 음, 음.
사람들끼리 그냥 복작복작 되면서 사진 찍는 게 브라질의 문화야 라고 하면 할 말이 없는데,
나는 또 그것도 있었다. 내 입장에서 금액이 저렴한 것도 아니었어. 근데 그럴 거였으면 한 이, 삼만 원 더 받고 조금 더 소수정이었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거라면 한 육만 원, 칠만 원을 낸다고 해도 아, 뭔가 요, 요렇게 프라이빗으로 볼 수 있으니까 하면서 괜찮을 것 같은데 돈은 돈대로 내고.
우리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분들은 최대한 많은 숫자를 구경하게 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어.
저희 생각이 그렇습니다. 이게 좀 조심스럽거든요. 나한테 안 맞는다고 해서 그게 틀린 건 아니니까.
맞아. 근데 우린 틀렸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냥 솔직한 우리의 여행을 했던 감정을 이야기하는 거지.
내가 제일 첫 차를 타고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건 계속 밀려서 사람이 많아질 건데.
근데 어쩌면 우리가 그게 첫 차가 아니었을 수도 있어. 온라인에서 끊을 때는 여덟 시가 첫 차였잖아.
아, 여보 말이 맞다.
어, 어.
일곱 시일 수도 있네.
그러니까 현장에서 끊는 건 일곱 시, 뭐 일곱 시 이십 분, 일곱 시 사십 분 요렇게 있었을 수도 있는 거지.
그렇습니다.
음.
저희가 타이밍이 좀 안 맞았어요. 평일이었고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았고 제 느낌엔 무질서함이었어요.
진짜 안일하게.
오른쪽 왼쪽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다 사진을 찍고 있고 알아서 피해가고 알아서 비켜주는 그런 시스템이 저한테 좀 힘들었고 그래서 생각보다 즐기지 못했고
즐기지 못했어. 맞아.
그게 좀 아쉬웠어요.
음.
오히려 해변가에서 시간을 보내는 게 훨씬 즐거웠어.
나도. 내가 생각하건대 리우는 약간 이런 곳인 것 같아. 내가 리우에 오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는 해변이 아니라 예수상이었잖아.
맞아.
예수상을 생각하고 오면 아쉬운 도시고 그냥 해변을 생각하고 오면 너무 예쁜 도시야. 해변이 정말 길어요. 지금까지 다녔던 세계 어느 곳보다도 해변이 긴 것 같아. 그 해변에서 다양한 activity를 하고 있고 막 이것저것 파는 사람들 구경하고 하는 게 참 재밌더라고. 개인적으로 예수상은 조금은 아쉬웠다. 지금 행복하니까 됐다. 브라질에 오면 스테이크는 무조건 먹어야 되는.
브라질 이렇게 맛있는데 아르헨티나는 얼마나 맛있다는 거야.
Contigo ella está. Si duérmete, mi angelito, sueña con tranquilidad. Duérmete, pronto los sueños llegarán. Contigo ella siempre está. Llegó la estrella, llegó para ayudarte a dormir. Y sabe.